안녕하세요. 주일 오후 성경 공부에 오신 여러분들을 환영합니다. 오늘 꼭 알아야 할 기독교 핵심 진리 스무 가지 주제 중에 열일곱 번째 시간으로 함께 만나게 되었습니다. 오늘 우리가 열일곱 번째로 생각할 주제는 교회란 무엇인가 하는 점입니다. 아, 교회가 무엇이지? 아, 교회는 무엇입니까? 라고 질문을 받으면 선뜻 대답하기 어려울 때가 있습니다. 오늘 이 시간을 통해서 아, 교회가 무엇인지, 아, 또 참된 교회는 어떠한 내용들을 갖고 있는지, 또 교회로서 무엇을 해야 하는지 이 내용들을 잘 배우고 또 교회에 대해서 설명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아, 교회란 무엇일까요? 우리가 한 줄로 요약해 보자면 교회란 그리스도가 구속하시기 위해 죽으신 그 모든 사람을 말한다라고 설명할 수 있겠습니다. 여기서 모든 사람은 모든 시대, 그리고 남녀를 막론하고 모든 참된 신자들의 공동체가 포함되는 말입니다. 어, 신약시대 이후로 교회라는 명칭이 사용되었기 때문에 자칫 우리가 신약시대만 교회라고 생각할 수 있겠지만 이미 구약시대에 하나님을 예배하는 공동체 이스라엘이 있었고 그 내용을 우리가 교회라는 이름으로 동일하게 하고 있기 때문에 연속성을 가지고 있다 생각하면 좋겠습니다. 또 오고 올 모든 시대, 주님께서 다시 오실 때까지 하나님을 예배하는 공동체, 그리스도께서 구속하시기 위해 죽으신 그 모든 사람들이 있을 때 우리는 그것을 교회라고 부르게 되는 것입니다. 아, 우리는 다섯 가지 주제로 이 교회란 무엇인가 생각해 볼 텐데요. 첫 번째로는 눈에 보이지 않으면서 눈에 보이는 교회, 두 번째로는 교회에 대한 성경의 다양한 묘사들, 세 번째로는 무엇이 교회를 참되게 만드는가, 교회답게 만드는가, 네 번째로는 교회는 어떤 일을 해야 하는가, 다섯 번째는 그 교회가 사명을 성취하기 위해 어떤 능력이 필요한가를 생각해 보겠습니다. 첫 번째로 눈에 보이지 않으면서도 눈에 보이는 교회에 대하여 생각하겠습니다. 눈에 보이지 않는 교회, 왜 우리가 이런 구분을 해야 할까요? 그것은 눈에 보이지 않는 교회, 하나님만이 보시는 교회가 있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어떤 사람과 대화하고 함께 일을 할 때 그 사람의 외적인 모습은 보이지만 그 사람의 내적인 그 마음 상태는 알 수 없을 때가 많습니다. 사실 알 수가 없지요. 어, 우리가 사람의 마음을 들여다보는 것이 불가능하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모든 것을 감찰하시는 하나님께서 우리의 마음, 우리의 내적인 영적인 실제를 보시고 특별히 믿음을 하나님께서 보시기 때문에 하나님만이 보시는 그 교회로서 눈에 보이지 않는 교회를 이렇게 설명하게 되는 것입니다.
아, 성경 디모데 후서 이 장 십구 절에 보면 주께서 자기 백성을 아신다라고 표현하는데 바로 그 주님께서 아시는 교회가 눈에 보이지 않는 교회입니다. 어, 반대로 또 눈에 보이는 교회가 있습니다. 그것은 이 땅의 그리스도인들이 보는 교회입니다. 우리가 강변교회라든지 또 교회라는 이름으로 불리는 그 모든 곳들을 또 우리가 눈에 보이는 교회라고 아, 생각하면 되겠습니다. 우리는 이 눈에 보이는 교회에 있어서 특별히 아, 정말, 어, 어, 분명한 악행, 또 하나님께서 원치 않는, 아, 잘못된 교리나 또 잘못된 일들을 하는 교회들은 음, 교회라고 부를 수 없겠지만, 그러나 그렇지 않고서는 우리가 이 교회들을 관대한 시선으로 바라보며 또 함께 협력할 땐 협력하고 또 기도를 할 땐 또 기도를 해야 하겠습니다. 어, 눈에 보이면서 눈에 보이지 않는 교회가 있고, 이제 그 교회를 설명하면서 성경에서 다양한 시선들이 있다는 것을 좀 생각해 보려고 합니다. 이것은 교회를 설명하는 다양한 비유들이 있고 또 교회의 규모를 성경에서 말하기 때문입니다. 먼저 신약 성경의 교회에 대한 다양한 범주에 대해서 생각해 보겠습니다. 성경에서, 신약 성경에서 특별히 소규모 가정교회를 교회라고 부르고 있습니다. 로마서 십육 장 오 절과 고린도전서 십육 장 구십구 절에 보면 작은 가정, 또 몇 가정이 모인 교회를, 곳을 교회라고 부르는 것이지요. 또 조금 더 크게는 한 도시 전체를 교회라고 부르기도 합니다. 사도, 바울 사도가 편지를 보냈던 그 지역들, 한 도시들, 이런 것들을 사도는 교회라고 부르고 있습니다. 조금 더 넓게는 한 지방 전체를 또 교회라고 부르기도 합니다. 어, 어, 범주가 점점점 커지고 있지요. 또 더 나아가서는 온 세상의 모든 교회를 교회라고 부르고 있습니다. 어, 이렇게 다양한 범주를 교회라고 부르는 사실을 통해서 우리는 어떤 규모든 하나님의 백성의 공동체를 교회라고 불러야 한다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래서, 어, 적은 수가 모였다고 할지라도, 어, 그리스도의 은혜를 받은 자로, 어, 모였다면 그것을 교회라고 부를 수 있고요. 또 규모가 크다고 할지라도 그것을 교회라고 부를 수 있는 것이죠. 작다고 해서 의기소침할 필요도 없고 크다고 해서 자만할 필요도 없는 것입니다. 우리는 모든 교회를 교회라고 부를 수 있습니다.
아, 또 신약 성경은 교회에 대해서 다양한 비유를 통해서 교회가 무엇인지를 설명합니다. 먼저는 가족의 아, 이런 단어로 설명하지요. 아, 그리스도께서 신랑이 되시고 아, 교회는 신부가 됩니다. 그 연합을 통하여서 어, 하나님의 구원의 역사가 이루어지지요. 가족으로서 교회를 설명합니다. 또 몸으로서 교회를 설명합니다. 그리스도를 머리로 하여서 우리 모든 신자들이 각 지체로 아, 설명되는 것입니다. 아, 또 이외에도 많은 비유들이 있는데요. 신령한 집, 거룩한 제사장, 또 포도나무 가지요, 또 감람나무, 그리고 하나님의 밭이라는 것으로 이런 비유로 설명이 됩니다. 왜 이렇게 많은 다양한 비유가 성경에 등장하는 것일까요? 그것은 아, 교회를 바라볼 때 다양한 관점으로 바라보게 하심으로 우리에게 더 많은 정보를 주시기 위함입니다. 아, 교회가 아, 어떠한 곳인지, 또 어떠한 모임인지, 또 어떠한 공동체인지를 우리로 알게 하시기 위하여 다양한 비유들을 통하여 우리에게 더 확실히 알게 하시는 것입니다. 우리 세 번째 주제로 무엇이 교회를 교회답게 만드는가에 대해서 좀 생각하려고 합니다. 역사적으로 참 교회가 있었고 거짓 교회가 있었습니다. 근데 이 둘을 구분할 때 어떤 기준이, 분명한 기준이 있어야 했습니다. 이 기준에 있어서 우리 신앙의 선배들은 크게 두 가지의 범주를 역사적으로 이야기했습니다. 그림에도 나오는데 예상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무엇이 교회를 교회답게 만드는가? 두 가지입니다. 이것을 좀 어려운 말로는 이제 교회의 표지라고 하는데요. 참 교회로서 해야 할 두 가지 활동입니다. 바로 말씀의 선포와 성례의 시행입니다. 첫 번째로 말씀의 선포, 특별히 바른 말씀의 선포가 있어야 합니다. 어, 우리 주님께서는 진리가 너희로 자유케 하리라 라고 말씀하시는데요. 아, 진리, 참된 하나님의 진리, 그 말씀의 선포를 통해서 우리는 자유케 되고 하나님의 사람으로 온전케 되어지는 것입니다. 어, 설교의 내용에 우리는 주목해 봐야 합니다. 과연 아, 교회에서 선포되어지는 말씀, 그 아, 말씀이 바른 교리를 담고 있는지 또 구원의 확실한 복음을 아, 전하고 있는지를 우리는 늘 생각해 보면서 참 교회로, 아, 교회인지 우리가 분별해야 하는 것입니다. 이 말씀의 선포가 얼마나 중요한지 칼빈은 아, 설교자는 하나님의 입이다 라고 표현하기도 하였습니다. 하나님의 뜻, 하나님의 말씀, 특별히 성경을 통하여서 우리에게 드러난, 계시된 그 말씀을 아, 교회 가운데, 성도들 가운데 바르게 전해, 전할 때 그것이 참 교회로서의 활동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두 번째 활동, 바로 성례의 시행입니다. 성례라고 하면 우리는 세례와 성찬을 말합니다.
세례와 성찬은 성경의 어, 뜻대로, 성경에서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대로 시행되어야 합니다. 아, 주님께서는 우리에게 땅끝까지 이르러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주라 명령하셨습니다. 또 잡히시기 전날 밤에는 제자들과 함께 떡과 포도주를 나누면서 주님의 몸과 피를 기념하게 하셨습니다. 주님의 명령을 따라 우리는 교회에서 세례와 성찬을 시행하는 것입니다. 어거스틴은 이 성례는 보이는 하나님의 말씀이다 라고 표현하였습니다. 앞서서 바른 말씀의 선포가 우리 귀에 들리는 말씀이었다면 이 성례는 우리가 눈으로 보고 또 우리의 몸으로 경험하는 보이는 하나님의 말씀인 것이지요. 그래서 중요합니다. 아, 교회의 구성원을 이 성례를 통하여서 통제합니다. 통제라고 해서 너무 어려운 생각을 품지 않아도 됩니다. 세례를 통해서 우리는 무엇을 합니까? 한 사람이 교회의 일원이 되기에 합당한지 검증을 합니다. 문답을 통해서 검증을 하고 또 온 성도들이 보는 앞에서 그의 믿음의 고백을 보고 그가 교회 일원이 될 만한지를 분별하죠. 교회에 들어오는 그러한 기준이 됩니다. 성찬은 또 어떻습니까? 우리가 신앙생활을 계속해 나아가는 가운데 내가 주님의 몸과 주님의 피를 받을 만한 사람인지 교회는 그것을 또 분별하고 그것을 점검합니다. 그래서 성례가 바르게 시행될 때 우리는 참 교회임을 생각하게 됩니다. 아, 이거 말씀의 선포와 또 성례의 시행이 우리의 겉으로 드러나는 외적인 표지라면 아, 우리는 이제 내적인 표지도 한번 아, 생각해 보면 좋겠습니다. 오늘날의 내적인 표지가 필요한데요. 첫째는 순수성입니다. 아, 주님께서 우리 교회로 세우사 거룩하고 흠이 없게 하려고 우리를 지금도 아, 인도하고 계십니다. 아, 순수성은 우리가 들은 아, 말씀, 또 우리가 받아들인 교리, 그것이 실천과 잘 맞닿아 있는지를 늘 생각해야 합니다. 하나님의 계시된 뜻과 우리의 생활이, 삶이 일치해야 한다는 것이죠. 우리는 늘 순수성을 갖기 위해, 내적인 표지를 갖기 위해 노력해야 하겠습니다. 어, 두 번째로 어, 오늘날 필요한 또 내적인 표지에는 어떤 것이 있을까요? 그것은 화합함입니다. 아, 주님께서 기도하시면서 아버지여, 아버지께서 내 안에, 내가 아버지 안에 있는 것 같이 그들도 다 하나가 되어 우리 안에 있게 하사 세상으로 아버지께서 나를 보내신 것을 믿게 하옵소서라고 아, 기도하셨습니다. 어, 우리가 하나가 되기를 하나님은, 주님은 원하셨던 것이지요.
아, 그렇습니다. 우리가 화합함이 필요합니다. 오늘날 아, 정말 개별적인 교회들로 또 교단들로 아, 나눠지고 그것을 과연 하나님께서 기뻐하실까를 생각해 봅니다. 혹여나 아, 너무나 세부적인 내용으로 아니면 아, 또 인간적인 그러한 아, 분열로 오늘 우리가 분열해 있다면 하나님께서는 그것을 기뻐하시지 않을 것입니다. 바른 말씀의 선포와 또 성례에 옳은 시행이 있다면 우리는 그런 교회들과 화합함을 이뤄가야 할 것입니다. 모든 참교회가 다른 참교회나 참 기독교 단체들과 협력하고 연합하여 하나가 되는 것을 우리 주님이 기뻐하신다는 것이지요. 자, 그렇다면 이 참교회가 어떤 일을 해야 할까요? 그것은 세 가지로 요약할 수 있겠는데요. 하나님과 교인들과 또 온 세상을 섬기는 일을 해야 합니다. 먼저 교회는 하나님을 섬겨야 합니다. 어떻게 섬길까요? 그것은 우리가 드리는 예배로 하나님을 섬기는 것입니다. 우리는 주일마다 또 때로는 수요일과 또 새벽에 모여 기도하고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하나님은 참 예배를 좋아하십니다. 우리가 하나님 앞에 정말 참된 마음과 뜻과 정성을 다해 예배할 때 하나님은 기뻐하시지요. 사도는 시와 찬송과 신령한 노래를 부르며 감사하는 마음으로 하나님을 찬양하라, 우리에게 하나님을 예배하라고 권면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을 섬기는 일, 바로 교회의 이 섬 예배의 일을 해야 합니다. 또 교회는 두 번째로 우리 성도들을 섬겨야 합니다. 우리 교인들을 섬기는 것이지요. 어떻게 우리 교인들을 섬길 수 있을까요? 그것은 바로 양육함으로 교인들을 섬기게 됩니다. 교회에서 예배도 드리지만 우리는 또 하나님의 뜻을 배우고 알아가고 양육을 받습니다. 왜 그렇게 할까요? 하나님의 말씀 가운데 성도를 온전하게 하기 위하여 또 봉사일을 하게 하기 위하여 그리스도의 몸을 세우게 하기 위하여 우리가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것과 아는 일에 하나가 되어 온전한 사람을 이루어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이 충만한 데 이르기를 하나님께서 원하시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주님을 믿을 때 다 온전한 사람이 되지는 않습니다. 어린아이와 같은 신앙, 또 어린아이와 같은 믿음을 갖고 있습니다. 우리가 점차 아이가 자라나는 것처럼 우리의 믿음도 자라가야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장성한 분량, 이르러야 하고 딱딱한 음식을 먹기까지 자랄 수 있어야 합니다. 우리 교회는 바로 이 일을 위하여 양육의 일로 교인들을 섬기게 됩니다. 세 번째로 우리는 교회가 온 세상을 섬기는 일로 부름을 받았다는 사실을 기억해야 합니다.
세상을 섬길 때 우리는 말과 행실로 아, 우리 세상을 섬깁니다. 말이라고 하는 것은 아, 복음을 전파하는 이 전도의 일을 뜻하고요. 또 행실이라고 하는 것은 자비의 섬김을 의미합니다. 주님께서 우리에게 명령하신 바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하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렇습니다. 우리는 온 땅, 땅끝까지 이르러 주의 복음을 전하는 증인들, 말로써 세상을 섬기는 자들이 되어야 합니다. 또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원하시는 바 세상을 섬기는 면에 있어서 우리는 기회 있는 대로 모든 이에게 착한 일을 하기를 원하십니다. 우리의 선한 행실 또 선한 행동으로 그들에게 예수 그리스도를 보여주고 증거하는 삶의 증거를 요구하시는 것이지요. 우리는 이렇게 말과 행실로 온 세상을 섬기는 자들이 되어야 하겠습니다. 자, 근데 이렇게 세상을 또 섬길 때, 또 교인들을 섬길 때, 하나님을 섬길 때 우리 자신을 보면 정말 무능력하고 때로는 정말 일을 감당할 수 있을까 고민이 되기도 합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우리에게 그런 일을 할 수 있도록 능력을 주시겠다고 약속하셨습니다. 바로 성령 하나님이 주시는 영적인 은사들이 있다는 것입니다. 성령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선천적인 능력을 주십니다. 가르치고 구제하고 행정적인 이런 일들을 감당하는 능력들을 주십니다. 또 초자연적인 능력도 주시는데요. 예언하고 병고치고 영을 분별하는 이러한 은사들을 주십니다. 하나님께서 이러한 은사들을 성령을 통해서 우리에게 주시는 이유는 분명합니다. 바로 이 땅에 교회를 섬기고 또 세상을 섬기기 위함이지요. 각 사람에게 성령을 나타내심은 유익하게 하려 하심이라. 우리의 유익을 위하여 성령을 보내셨습니다. 성령께서는 이 모든 일들이 행하시면서 그의 뜻대로 각 사람에게 나누어 주시며 주십니다. 그래서 내가 가진 은사와 저 사람이 가진 은사가 다를 수 있습니다. 그래서 그것을 부러워하지 않아도 됩니다. 왜냐하면 성령이 그의 뜻대로 하나님의 계획을, 역사를 이루기 위하여 우리에게 주시는 각자, 각자에게 주시는 능력이기 때문입니다. 자신이 받은 능력을 알고 그것들을 실행할 때 하나님은 기뻐하십니다. 우리는 이 능력, 하나님이 주시는 능력, 그 약속의 능력을 우리가 생각하며 그것을 잘 활용하기 위하여 기도하는 주님의 백성들이 되어야 할 것입니다. 자, 여기까지 우리가 교회란 무엇인가를 한번 생각해 보았습니다. 어떻습니까? 이제 누군가 나에게 교회는 무엇입니까? 무엇을 하는 곳입니까? 아, 물어볼 때 대답할 그러한 말들 준비가 되셨습니까?
아, 오늘 우리는 이 교회란 무엇인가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원하시는 바를 생각하게 됩니다. 마지막으로 칼빈이 이 교회를 설명하는 한 구절을 보면서 이 공부 시간을 마치려고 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이 교회의 품속으로 자녀들을 모으시기를 즐거워하셨는데 이는 그들이 어린아이 시절 동안만 교회의 도움과 봉사로 양육받을 뿐 아니라 어머니와 같은 교회의 보호와 지도를 받아 어른이 되고 드디어는 믿음의 목적지에 도달하게 하시려는 것이다. 그렇습니다. 교회는 바로 이 일을 위하여 부르심을 받았고 오늘부터 또 아, 끝까지, 세상이 끝날까지 있을 것입니다. 여러분, 교회에 참 잘 오셨습니다. 그리고 교회 공동체로서 잘 붙어 있기를 소망합니다. 하나님의 거룩한 공동체로 또 하나님과 교인들과 세상을 섬기는 자들로 우리가 이 교회를 이루고 또 하나님께 영광을 올려드리기를 원합니다. 오늘 기독교의 핵심 진리 공부 시간 잘 따라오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